블로 어플 열어주고 새 프로젝트 눌러서 사진이나 영상을 선택을 하는데, 전체 사진을 보고 싶을 땐 전체, 동영상만 보고 싶을 땐 비디오, 사진만 보고 싶을 땐 사진, 그리고 지아이에프까지 따로 메뉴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지아이에프가 없기 때문에 지아이에프엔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고 전체에서 사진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도 한 장 넣어줄 거고, 어떤 사진인지 자세히 보고 싶을 땐 사진 오른쪽 아래 또는 왼쪽 아래 있을 수도 있어요. 양쪽으로 벌어져 있는 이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면 크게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 위에 있는 체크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 다시 화살표 눌러서 뒤로 그대로 선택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동영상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가평에 있는 자라섬에 가서 영상을 찍어 왔어요. 또 선택하고 다음 버튼 화살표. 사용한 동영상 사진을 갤러리에서 삭제하지 마십시오. 삭제하면 블로에서 프로젝트를 로드할 수 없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사진이나 동영상을 갤러리에서 삭제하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자, 다시, 다시 묻지 않기 누르고 제목은 봄 자라섬 체크 눌러서 확인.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화면 비율, 저는 찍을 때부터 세로로 찍었기 때문에 구 대 십육으로 하고 끼움 아니고 채움으로 화면에 가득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끼움을 했을 때는 이렇게 위에가 여백이 조금 있고 채움, 가운데는 이렇게 가운데만 가운데 들어가고 밖에 액자에 있는 것처럼 여백이 있는 건데요. 저는 채움을 좋아하기 때문에 채움, 그리고 프로젝트 생성하기. 자, 첫 번째는 사진이에요. 재생을 하면 사진이라서 움직이지가 않고, 두 번째부터는 영상인데요. 첫 번째 왜 사진을 넣냐면 이 사진으로 제목을 만들고 싶어서 이 사진을 촬영을 했기 때문에 첫 번째는 사진을 넣을 거예요. 자, 아래에 이제 미디어에 있는 미디어들을 제가 가지고 동영상 편집을 할 건데 오늘 영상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양손으로 쭉쭉 늘려서 편집하기 쉽게 만들어 놓고, 첫 번째 사진도 화면에서 잘 보이게 아, 이렇게 작게 해서 옆에 나무를 보이게 하려고 했더니 그럼 위 아래로 여백이 생기기 때문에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크게 해서 대신 이렇게 조금 조정을 해서 아이가 사진 아래로 가게 하고 위에 나무도 좀 보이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제목을 넣을 건데요. 제목을 넣으려면 일단 완료 누르고 글자를 써야 되기 때문에 글자, 글자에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자, 이걸 한번 선택해 볼 거예요. 조금 더 크게 해서 위로 올려주고 두 번 터치해서 원래 있던 메모리 노트는 지워주고 여기에다가 어, 봄이 온 자라섬 체크, 다시 한번 위치, 크기, 여기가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조금 크게 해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봄이 온 자라섬이라고 제목을 정해주고요. 그 다음은 완료 눌러서 봄이 온 자라섬을 몇 분 동, 몇 초 정도 나오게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진보다 글자가 더 빨리 끝나네요. 글자를 줄, 늘리던지 사진을 줄이던지 해서 크기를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사진을 사 초까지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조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으로 화살표 올려서 길이를 한 요 정도로 줄여서 한번 다시 볼게요. 글자도 조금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완료. 좋아요. 자, 자라섬에 들어갔더니 벚꽃이 만개해 있고 이제 새로운 꽃들이 피어나려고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너무 예뻤습니다. 안내 표지판도 이렇게 찍어왔고요. 가는 길목을 천천히 촬영을 해왔어요. 자, 근데 저는 이 자, 자라섬에서도 남도를 갔다 왔는데 남도 표시를 앞으로 보내고 싶어요. 그래서 남도라고 써져 있는 이 동영상을 찍어서 앞으로 옮길 거예요.
이 동영상을 자, 왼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원하는 자리로 옮기고 싶은 동영상을 손가락으로 콕 찍어주시고 아래 메뉴에 보면 왼쪽으로 이동, 오른쪽으로 이동이 있는데 왼쪽으로 이동을 해서 첫 번째 제목이 있는 사진 바로 다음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봄이 온 자라섬 하고 나오다가 여기가 어디인지 남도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완료. 그런데 사실은 이거 남도를 보여주기 전에 또 들어가야 할 영상이 있어요. 자라섬으로 들어가는 길에 찍은 영상이 있어서 이 영상을 앞쪽으로 보내주고 싶은데요. 내가 원하는 영상 손가락으로 콕 찍어주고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동을 해서 제목 바로 뒤에까지 가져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봄이 온 자라섬, 자라섬으로 가는 길, 그리고 자라섬에 가서 남도로 들어갔습니다. 음, 자라섬 너무 예쁘죠? 자, 근데 여기는 자라섬에 조금 들어갔을 때고, 남도에서 들어가자마자 입구길은 벚꽃이 한창 피어있고 너무너무 예뻤어요. 그 영상을 앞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원하는 영상을 손으로 콕 찍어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동해서 원하는 곳까지 가져다 놓고, 자, 다음 영상. 그리고 이것도 자라섬 푯말이 있는 영상이에요. 여기는 넓게 운동장처럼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뛰어놀기 참 좋아 보였고요. 이정표도 찍어왔고 안내 표지판도 찍어왔고 예쁘게 놓여져 있는 벤치와 저희 아이들인데요. 그네 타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제가 촬영했습니다. 요거는 안내 표지판인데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손으로 콕 찍어서 삭제 눌러줄 거고요. 예쁜 길, 그리고 소나무 숲길, 꽃이 피어져 이 꽃이 지금 피려고 준비하고 있는 꽃밭까지 촬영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요 사-, 영상도 삭제할게요. 자, 오늘은 새로운 기술을 한번 해볼 건데요. 봄이 온 자라섬 해서 제목이 끝난 다음에 자라섬으로 가는 길에 바로 이곳에 자라섬에 가면 어떤 게 있는지 예고편처럼 사진을 이 위에다가 더해 보도록 할 건데요. 완료 눌러서 아래에 보면은 피아이에프라고 있는 메뉴를 눌러서 이 위에다가 사진을 넣어 볼 거예요. 이미지를 여기서부터 조금 출발해서 가다가 한 중간부터 넣을 거기 때문에 빨간 색깔 커서를 내가 사진을 놓고 싶은 위치에 놓고 이미지 눌러주고 이미지를 선택하셔도 되고 비디오도 넣을 수 있는데 오늘은 일단 이미지를 넣어 볼게요. 자, 예쁜 자라섬 사진을 넣으면 이 위로 사진이 들어갑니다. 사진이 들어갔을 때 이렇게 조금 크게 해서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고 시간도 여기에서 이렇게 조절해 줄 수가 있습니다. 하나 넣어서 끝까지 가고 하나를 더 넣어 볼게요. 같은 조금, 조금 한 일 초 정도 후에 여기다가 피아이피에서 이미지 하나만 더 넣어 볼게요. 너무너무 예쁜 곰돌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곰돌이 사진도 여기에다 이렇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조금 작게 해서 여기쯤에다가 넣어주고 완료. 자, 일단 한번 확인해 볼게요. 중간에 그럼 내가 원하는 곳에서 사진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남도. 영상이나 사진을 또 사진 위에 또는 영상 위에다가 추가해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완료. 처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라섬으로 가는 길 안에 사진 보여주고 자라섬에서도 남도, 남도에 들어가서 꽃길을 구경하고 눌러서 여기까지만 오 초? 오 초도 긴 것 같아요. 삼 초.
남도, 남도 보여주는 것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삼 초, 삼 초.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떻게 느낌이 달라졌는지. 봄이 온 자라섬 출발. 자라섬 안에 있는 사진 보여주고 남도 삼 초 정도 남도에 들어갔구나 라는 걸 알게. 그리고 남도에 가면 벚꽃이 피었구나 삼 초 정도 보여주고, 여기는 산책로예요. 산책로도 지금 십일 초나 되는데 요거는 그래도 화면을 제가 걸어가면서 계속 돌아가면서 찍었기 때문에 그렇게 지루하진 않은데 마지막에 한 여기 부분 다시 되돌아오는 부분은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팔 초 정도로 자르고 이것도 확인해 볼게요. 여기도 운동장을 쭉 보여주고 벚꽃길, 그리고 이제 뭐가 있는지, 어디로 가면 뭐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영상인데 이것도 여기는 길을 보여주기 위해서 한 요 정도 여기부터로 할게요. 여기부터 앞에를 날리고 확인해 보면 여기부터 해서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것까지. 그리고 예쁜 벤치가 있어서 찍었는데 이건 이렇게 길게 할 필요가 전혀 없을 것 같아서 반으로 해서 여기까지 뒤에 그냥 날리겠습니다. 이 초 정도만 보여주고 아이들이 그네 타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찍었어요. 요것도 칠 초까지는 반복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반 토막으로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는 길이 너무 예뻐서 걸어가는 길을 제가 이렇게 찍어왔는데 중간에 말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일단 이거는 음소거 해주고, 앞에는 이렇게 출발해서 걸어가다가 이게 이십이 초 동안 보기가 너무 지루해요. 하지만 길이 너무 예쁘고 길어서 중간에 잘라버리기는 아깝고 앞에 걸어가다가 여기서부터는 빠른 재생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분할, 앞에는 그냥 가고 중간은 빠르게 가다가 뒤에 부분 또 분할, 뒤에 삼 초도 그냥 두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영상만 뒤로 보내서 배속, 일단 이 배속으로 넣어볼게요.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 천천히 걸어 들어가다가 빨라집니다.
그리고 다시 느려져요. 그래도 이게 지금 십사 초나 되기 때문에 너무 길어요. 앞에 부분을 삼 배속으로, 중간 부분을 삼 배속으로 바꿔볼게요. 그럼 느낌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 일, 이, 삼, 사 가다가 중간에 좀 빨리 가다가 마지막에 너무 느리고 이 마지막도 이 배속까지 해줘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앞에도 이 배속. 다시 한번 느낌 볼게요. 좀 빨리 가다가 더 빨리 가다가 느려지고 바뀝니다. 여기는 소나무 숲길인데 공기도 너무 좋고 적당히 그늘져서 산책하기가 정말 좋았어요. 자, 요거는 영상이 삼십이 초나 돼서 굉장히 길기는 한데 자르기가 조금 아까워서 요것도 배속을 한번 걸어볼게요. 중간에 한번 분할로 잘라주고 뒤에도 분할로 잘라주고 가운데만 배속을 한 이 점 오 배속으로 넣어보겠습니다. 볼게요. 처음에는 삼 초 정도 소나무 숲 보여주고 좀 빨리 가다가 다시 천천히 하고 꽃길로 마무리하는데 꽃길도 굉장히 길죠? 자, 꽃길은 좀 자르겠습니다. 꽃길로 가다가 이 정도에서 여기까지 날려주고 이 뒤에 뭔가 애매하게 끝나는 것 같아서 아까 자라섬 표시가 있던 그 영상을 맨 뒤에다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영상을 추가하고 싶을 땐 여기 더하기 표시, 미디어에 있는 더하기 표시 눌러서 추가하고 싶은 영상을 찾아오는데 여기 자라섬이라고 써져 있던 요 영상을 한번 넣어볼게요. 느낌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꽃길을 가다가 자라섬 하고 끝나도록 되었는데 이때 자막을 여기다가 한번 넣어서 영상을 좀 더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앞으로 가보고요. 한번 전체적으로 처음에 봄이 온 자라섬 해서 자라섬으로 가는 길, 그리고 중간중간에 사진을 넣어주고 남도, 그리고 꽃길 보여주고 마지막에 다시 자라섬 나오고 끝나는 걸로. 중간중간에 화면 바뀌는 모습, 화면 바뀔 때 여기다 효과 넣어줄게요. 가운데 있는 하얀색의 가운데 검정색 점이 있는 표시 눌러서 자, 오늘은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아니면 효과가 아주 많이 있어서 어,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제목이 나온 다음에는 화면이 아예 바뀌는 거예요. 바뀌면서 자라섬으로 가는 길 출발 나오고, 여기도 눌러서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디졸브 넣어주고, 디졸브를 넣었더니 조금 효과가 바뀌면서 이렇게 얘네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멈춤, 얘네 길이 조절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까지만 나오게 완료. 얘도 여기까지만 나오게 완료. 다시 한번 볼게요. 나와서 나오다가 화면 바뀔 때 다 사라지는 걸로. 아, 좋아요. 남도. 자, 남도에서 이제 얘도 다 디졸브 넣어주면 화면 바뀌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게 바뀌기 때문에, 이거 자막을 다 넣은 다음에 요, 이 효과를 넣으면 아까처럼 뭔가 길이가 조금 어색해지는 경우가 있어서 이 화면 전환 효과를 먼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자막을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자, 이런 걸 꽤나 넣었더니 이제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부터 이제 배경화면도 넣고 효과음도 넣고 자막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